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이거 웬 난리예요, 3월에?
3월요?
예.
강원도는 눈 많이 와요.
아, 여지까지 어떤 일이세요?
3월 30날 할아버지 신사맞이 잡아서 본향이라 강원도라, 제가 강원도 정선이잖아요, 고향이.
예. 예.
인사 왔어요.
아, 이렇게 인사를 오셨는데 지금 보면은 눈도 많이 내리고 이 굉장히 각박했던 세상을 싹 덮어버렸어요, 포근하게.
네. 네. 네, 그렇죠.
예. 그러면 이 세상살이를 살아가면서 지금 가장 현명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?
현명하게 착하게 살고 예의 바르게 살면 되지.
음.
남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고. 오늘도 조금 혼났어요.
예.
여기가 단군 성전인데,
예.
안에서 그냥 철없이 애기가 실려갖고 <laughs> 가울다가 여기 <laughs> 지키고 계시는 할아버지한테 조금 야단도 맞고 했는데요. 그래도 고향에 오니까 그냥 좋아요. 운치 있고. 그래서 또 1년 잘 했고 또 1년 동안 잘 하게 해달라고.
예.
제가 또 무릉도원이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신선들이 노는 것처럼 또 이렇게 단군성전에 얼마나 좋아요. 강원도는 인심이 굉장히 후해요. 내가 여기 사람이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 인심이 굉장히 후해서 그냥 기분 좋게 왔어요.
음.
그래서 이 설경처럼 또 하얀 눈 소복소복 이 밟는 소리 되게 좋죠?
예. 예.
이 소리처럼 그냥 세상이 그냥 하얗게 그냥 대한민국도 잘 되고 그냥 큰 사고 없이 무탈하게 2019년도 잘 지냈으면 좋겠어요.
예, 쌤, 정말 이 무속인이란, 즉 샤머니즘이라는 세계가 참 힘든데 이런 고난과 역경을 굳이 갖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?
네. 우리 무당은 누가 침을 뱉어도 누가 찔러도 그냥 웃고 넘겨야 된대요. 그래야지 내 자손도 좋고 또 내가 빌고 있는 우리 신도님들도 다 편안하고 그렇다. 그래서 웬만한 건 그냥 죄송하다고 인사하고 <laughs> 또 웬만한 건 좋게 하려고 노력해요. 남한테 나쁘게 안 해야지 나도 그만큼 덕이 쌓이는 거고, 또 기도와갖고 언성 높이고 소리 내봤자 좋을 것도 없고, 또 잘못한 건 인정해야 하면 빠른 거고, 인정하면 정말 빠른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열심히 살아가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.
예, 쌤, 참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올해 행복이 늘 기원하길 바라겠습니다.
네, 3월 30날 시흥시에서 경신구 땅에서 하니까 꼭 구경들 많이 오세요.
고맙습니다, 쌤. 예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